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큰 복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40장 9절에서 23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듣기 좋은 말, 또 복된 말을 좋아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평생 설교를 하는데, 설교는 죄를 지적하고 또 정죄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면 굉장히 마음이 무거울 때가 많아요. 대신에 막 축복을 선포하고 형통을 선포하고 그럴 때는 물론 저도 참 기분이 좋아요. 또 듣는 사람들도 굉장히 밝죠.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을 생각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 공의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누가 우리를 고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 밖에는 저와 여러분들을 지적할 분이 없습니다. 성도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죠. 그래서 여러분, 디모데후서 3장 15절을 보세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가르치는 거예요. 의로 교육하는 거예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또 설교자 입장에서 보면 제사장적 사명도 있지만 선지자적 사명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설교를 들으면서 아, 목사님이 나를 공격한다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한 사람 보고 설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들렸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성령께서 어떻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나를 지적하시나, 그렇게 생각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 거지. 나를 공격하네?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자꾸 그런 반응을 보이고 하니까 마땅히 해야 될 말을 못할 때도 있고 마땅히 들어야 될 말을 못 듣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때때로 양날선 검과 같아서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갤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굉장히 아프기도 해요. 그렇지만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수술하는 거지 우리를 칼집 내는 게 아니거든요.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말씀이든 단 말씀이든 쓴 말씀이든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옥토, 심령 옥토에 떨어지면 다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옥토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두 사람이 꿈을 꿨다 그랬죠. 그 꿈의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술 맡은 관원장이 꿈 해석을 잘 한다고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딱 보니까 말이 힘이 실리고 믿음이 가요. 눈도 초롱초롱하니 알 것 같아요. 그래서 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꿈에 보니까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포도나무에서 새 가지가 쫙 뻗어나오는데 거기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laughs> 익어가지고 내 손에 잔이 있길래 그 포도를 따서 즙을 쫙 짜가지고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다는 거예요. 이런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는 바로 꿈 해몽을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세 가지, 포도나무 세 가지는 지금부터 사흘입니다. 당신이 머리를 들고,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전직을 회복시킬 것이고, 당신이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옛날에 하던 일 다시 복직할 것입니다. 복권될 것입니다. 이 말이에요. 사흘 뒤에. 사흘입니다. <laughs> 사흘입니다. 안 되면 큰일 나는 겁니다. 네. 사흘. 이게 하나님이 확실히 보여주지 않았다면 절대로 밝힐 수 없는 시간입니다. 저 같으면 기도해 봤더니 이 포도 세 가지는 앞으로 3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면 석 달이라고 하든지 기간을 좀 멀리 놓는 거예요. 예, 확실한 하나님의 그 가르침과 하나님의 그 영감을 통해서 지금 해석을 해준 거거든요. 그러면서 한 가지 붙여요. 14절 보세요. 당신이 잘 되거든 나를 좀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주시라고. 당신이 나가거든 나를 좀 생각해 달라고. 나 히브리 사람인데 나 이렇게 감옥에 들어올 일을, 죄를 저지르지 않았다. 꼭 나를 기억해 달라. 여러분 14절 15절에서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당신이 복직되거든 나를 좀 기억해 달라. 자, 그걸 보고 또 꿈는 관원장도 <laughs> 자기 꿈 얘기를 합니다. 이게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는 걸 보니까 범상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자기도 얘기합니다. 10절, 16절입니다. 나도 꿈을 꿨는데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는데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아이 새들이 와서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어버렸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비슷하잖아요. 포도나무나 광주리나. 그런데 요셉이 얘기합니다. 새 광주리는 사흘입니다. 앞으로 사흘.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을 것입니다. 무시무시한 해몽을 합니다. 그리고 사흘 뒤 바로의 생일날 술 맡은 관원장은 복권되지만 떡 굽는 관원장은 요셉이 해몽한 대로 결국 나무에 달려서 죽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감동을 주셨어도 때때로 저는 목사인 저는 하고 싶은 말을 억누르고 감추고 아니면 이렇게 채색해서 꾸며서 이렇게 해야 할 때가 많거든요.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을 그대로 얘기했다가는 실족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상처를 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때때로 그런 충동도 느껴요. 당신 그렇게 교만하면 하나님한테 혼납니다. 당신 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서 십일조 떼먹습니까? 십일조도 제대로 못하면서 무슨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간다고 그러십니까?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예. 여러 가지 직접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말을 못할 때가 많아요. 애둘러서 얘기한다든가 아니면 포장해서 얘기한다든가 이렇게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술 맡은 관원장에게 복권된다는 얘기는 얼마든지 가능해요. 그건 아주 흥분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떡 굽는 관원장 앞에서는 이렇게 말하기 어려워요.
죽는다는 얘기를 어떻게 그 앞에서 합니까? 그것도 사흘 만에, 당신 사흘 만에 목이 몸에 달아서 죽을 겁니다. 그리고 <laughs> 얼마나 심해요. 여기 보니까 당신은 죽을 것이고 당신 고기를 새들이 와서 뜯어먹을 겁니다. 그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속에서 정말 마음속 깊이 새겨야 될 일이 있습니다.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의 뜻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이유로든 왜곡하거나 가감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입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말은 할 수 있어요. 좋은 멘트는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에요. 좋은 말을 듣고 축복의 말을 듣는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거예요. 1.1획도 틀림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대로 전할 수 있어야 되고 믿어야 되고 어떤 이유로든 가감하거나 왜곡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요셉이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비전과 계시를 따라 그냥 그대로 당신 사흘 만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은 죽게 될 것이고 당신이 죽은 시체를 새들이 와서 뜯어먹을 겁니다. 얘기해 주잖아요. 여러분 들을 준비가 되셨나요? 그런 말이라도 여러분 들을 준비가 되셨나요? 저 같은 경우 도전돼요. 그런 말 할 용기가 있니? 박 목사는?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어느 경우 환자를 심방 갔는데 누가 보더라도 이제 말기암 환자이시고 이제 돌아가셔야 되는 운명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면 이 세상 떠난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고 그리고 준비시켜야 되는 것이 맞잖아요. 그런데 막 살려달라고 하나님이 능력이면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막 그냥 거품 물고 기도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물론 어떤 기도든 해야죠. 예, 그렇지만 무엇이 더 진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걸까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때때로 대상에 따라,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고 왜곡시킬 때가 참 많더라. 요셉의 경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도전을 받습니다. 말씀 그대로 믿고 말하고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처럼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귀한 사명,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또 가르쳐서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귀한 성도들도 어떤 말씀이든 그대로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듣고 또 순종할 수 있는 옥토 심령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